안녕하세요. 저는 윤리교육과 18학번 최현욱입니다. 저는 이번에 콜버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중 콜버그의 핵심 이론인 3수준 6단계에 중점을 두어 콜버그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3수준 6단계를 소개하기 전에 콜버그의 핵심 이론을 좀 만나고 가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콜버그의 핵심 문장을 한번 보고 가시죠. 네, 콜버그를 한번 이제 소개해 보겠습니다. 콜버그는 도덕성 발달에 관한 인지구조 발달 이론을 정립한 학자입니다. 그리고 콜버그의 특징으로는 행동주의 전통을 파괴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콜버그는 이제 행동보다는 이제 추론, 사변적 추론을 중시한 학자이죠. 그리고 콜버그는 또 이제 실증주의도 파괴했습니다. 이 행동주의와 실증주의는 그 콜버그가 살던 시대에 굉장히 유행하던 이제 학문적 경향성인데요. 이것을 파괴했다는 점이 이제 콜버그의 대단한 점으로 볼 수 있겠죠. 실증주의를 파괴했다가 왜 실증주의를 파괴했냐면 도덕이란 학문을 다루었습니다. 그 실증주의란 이제 과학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이제 중점을 다루는 학문인데요. 도덕은 과학적으로 이제 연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도덕을 다루는 것만으로도 실증주의를 파괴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콜버그는 인지발달 이론을 도덕적 영역으로 확장시켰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을 가지는 콜버그입니다. 다음으로는 콜버그의 이제 핵심 내용을 만나고 다음 차례인 3수준 6단계를 만나보시겠습니다. 콜버그의 핵심 내용 저와 함께 한 번씩 읽고 가시죠. 네, 읽어보겠습니다. 인간은 환경적 요소와 유전적 요소 간의 상호작용을 통하여 인지구조를 구성한다. 네, 환경적 요소와 유전적 요소 간의 상호작용이요. 그리고 인지구조는 개인의 삶의 경험을 나름의 특정한 형태로 해석하도록 해주는 정신적 렌즈로서의 역할을 한다. 그리고 사람들의 인지구조는 성장하면서 누구나 예외 없이 3수준 6단계를 거치며 발달한다. 각 단계는 전 단계의 발달에 의해 영향을 받고 다음 단계의 기초를 형성한다. 각 단계에서의 사고와 행위는 전 단계와 질적으로 다르다. 사람들은 주로 자신의 인지구조 단계에 입각한 추론의 결과에 따라 행동한다. 네, 이렇게 콜버그의 핵심 내용 만나보셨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콜버그의 핵심 이론이라고 볼 수 있는 3수준 6단계를 만나보시겠습니다.
3수준 6단계입니다. 3수준이란 말은 인습 이전 수준, 인습 수준, 인습 이후 수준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렇게 세 개 수준으로 구성되어 있어 3수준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6단계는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6단계로 총 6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6단계라고 하는 것이겠죠? 1단계, 2단계를 인습 이전 수준이라고 부르고 3단계, 4단계를 인습 수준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5단계, 6단계를 인습 이후 수준이라고 부르죠. 세부적인 내용을 만나보실게요. 인습 이전 수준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인습 이전 수준의 특징이라고 하면 이제 4세에서 이거 뭐라 그러죠? 10세? 10살 사이의 대다수 아동들과 일부 <laughs> 청소년, 범법 청년 및 성인들의 수준이다. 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외적인 기준, 대개 부모님의 판단 기준에 의해 도덕적 판단을 내립니다. 그리고 처벌을 피하고 보상을 얻기 위해 권위의 인물이 부여한 규칙을 따릅니다. 인습 이전 수준은 1단계와 2단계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1단계는 이제 가장 낮은 도덕성 단계이죠. 1단계는 처벌 및 복종 지향 단계입니다. 처벌이 싫어서 따르는 단계이죠. 맞기 싫어서 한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한 행위의 옳고 그름을 그 행위 결과에 의해 판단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2단계는 개인주의 욕구 충족 수단입니다. 이걸 해야 이득이기 때문에 한다는 이런 도덕성이겠죠? 자신에게 당장 이익이 있을 때 규칙을 따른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인습 수준은 이제 2수준이겠죠? 두 번째 수준. 특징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청년들과 성인들은 이 수준에 속합니다. 그리고 인습적 역할 일치 수준, 곧 자신의 역할을 인습에 맞게 수행하는 수준이며 이전에 비해 사회적 기준이나 가치를 더 많이 내면화하게 됩니다. 인습이란 단어는 뭐냐면 그 사회의 풍습, 습관, 예절 따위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이러한 이제 풍습을 잘 따르는 단계라고 할 수 있겠죠? 법이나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선한 행동을 하기 위해 또는 사회적인 질서를 유지하는 데 대한 칭찬과 인정을 받기 위해서 부모나 또래 집단 혹은 사회 집단이 요구하는 규칙을 따르려고 했습니다. 인습이라는 말이 잘 맞죠? 인습 수준 3단계는 3단계의 특징은 개인 상호 간의 기대, 관계 및 개인 상호 간의 동조지향 단계입니다.
아들이나 딸, 형제, 친구 등으로서 자기에게 가까운 사람들의 역할 길이에 따라 행동합니다. 4단계는요. 그리고 그 다음 단계 4단계는 법과 질서 준수 지향 단계입니다. 법이기 때문에 따른다라는 이런 단계이죠. 권위와 사회질서 유지의 도덕성이라고도 합니다. 4단계는 법을 준수하는 것이 곧 선이라고 여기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수준이 인습 이후 수준입니다. 인습 이후 수준은 이거는 이제 굉장히 달성하기 어렵다고 해요. 네, 읽어볼게요. 자율적 도덕 원리에 따르는 수준이라고도 한다. 자율적으로 도덕 원리를 형성해가는 그런 수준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도덕적 기준이 내면화되어 자신의 것이 됩니다. 그리고 상당수의 사람들은 이 수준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굉장히 도달하기 힘든 도덕적 수준이라고 콜버그는 이야기합니다. 인습 이후 수준은 5단계, 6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5단계는 사회계약, 공리성과 개인 권리의 지향 단계입니다. 이전에 4단계에서 법을 지향한 것보다 이제 훨씬 좀 근본적인 내용인 사회계약과 그리고 공리성 이런 것을 따진 단계이죠. 이런 5단계 수준의 사람들은 대부분의 가치와 규칙은 집단에 따라 상대적인 것이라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6단계는 보편적 도덕원리 지향 단계입니다. 이 단계는 전 세계에서 달성한 사람이 얼마 없다고 해요. 스스로 선택한 윤리적 원칙을 따르고 그 원칙에 의해서 정의를 판단합니다. 스스로 선택한 윤리적 원칙을 따른다. 그것은 이제 곧 자신이 행하는 행동이 다 도덕적 행위라고 해요. 생각나는 것이 공자 이야기인데, 공자님은 이제 한 70쯤 되셔서 자신이 행하시는 모든 행위가 이제 그르지 않았다라고 표현하셨다고 합니다. 제가 준비한 콜버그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자신은 어떤 단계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도 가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눌러야 된다고?
윈도우.